새로운 종목 오늘 또 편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1등을 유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종목은 실적주인데요. 현재가 21,600원입니다. MC넥스라는 종목을 바로 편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MC넥스 시가총액이 3,800억인데 이 종목의 실적을 먼저 좀 볼게요. 실적을 보시면, 자, 2017년도에 영업이익이 197억 나왔었는데 작년에 411억으로 영업이익이 2배가 뜹니다. 근데 작년에 411억이었는데요. 이번 연도는 866억, 또 2배가 뜹니다. 그러면 2년 전 대비해서 영업이익, 그러니까 순수 남는 우리가 어떤 장사했을 때 가져갈 수 있는 돈을 800억을 벌어가고 있고 2년 전 대비해서 4배가 늘었습니다. 이만큼 실적에 대한 어닝 서프라이즈가 굉장한 종목이고요. 매출도 보면은 2017년도에 6천억이었는데 매출이 1조 1천억대가 들어가면서 이 종목은 뭐니 뭐니 해도 이제는 실적주로서 굉장히 좀 우량한 종목으로 평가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우량한 종목 치고는 시가총액이 3,800억밖에 안 되니까 굉장히 저평가받고 있는 기업이다. 그래서 실적으로 좀 확인을 시켜드리겠고, 그렇다면 MC넥스가 어떤 종목인지 제가 칠판 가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제가 빨리빨리 설명을 드릴 텐데요. 핸드폰 잠깐 좀 빌리겠습니다. 자, 카메라 모듈 관련주인데요. 카메라 모듈. 자, 이 시점에서 왜 제가 카메라 모듈을 말씀을 드리냐. 최근에 박병주 매니저께서 얼마 전에 핸드폰 바꿨다고 좀 자랑을 한번 했습니다. 그죠? 5G 관련주, 아니 5G 폰을 바꿨다 그랬는데요. 요게 지금 나올까 모르겠는데 최신폰 보시면 카메라가 5개가 실려 있고요. 앞에도 카메라가 실려 있습니다. 핸드폰이 지금 우리가 이제 촬영을 하게 되면은 한 방향으로 촬영을 하는데 카메라가 5개 달려 있다. 자, 입체 촬영이 되는 거죠. 입체 촬영이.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이제 멀티 카메라라고 하는데요. 예전에는 이렇게 좋은 핸드폰에만 멀티 카메라 탑재가 돼서 2019년도 보면은 멀티 카메라 탑재율이 56%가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는 거예요. 근데 내년까지 이제 갤럭시 A폰 같은 경우는 좀 저가폰이잖아요. 이 저가폰에도 멀티 카메라가 탑재가 돼서 내년까지 이 멀티 카메라 탑재율이 80%가 될 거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스마트폰을 새로 만들 때 혁신이 없기 때문에 이 카메라로 어떻게 보면 좀 새로운 혁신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이 카메라 모듈을 만드는 회사가 바로 MC넥스이기 때문에 실제로 실적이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2년 전 대비해서 실적이 4배가 늘고 있고요. 여기 이제 실제로 내년까지도 이 멀티카메라 탑재율은 굉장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실적은 이번 연도뿐만이 아니라 내년에도 굉장히 늘어날 것이다. 그래서 실적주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면서 실제로 자율주행과도 관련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율주행 이슈와도 연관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설명 드려보도록 하고요. 이 종목에 대해서 질문 있으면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그러면 삼성전자가 이번에 이제 사양을 새롭게 갤럭시 노트 10도 이번에 나왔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갤럭시 폴드도 나온, 갤럭시 폴드 폰도 9월 달에 이제 나올 예정인데, 그렇다면 이 회사가 갤럭시 폴드 폰에 들어가는 그런 카메라 모듈도 지금 납품할 가능성이 있나요?
네. 네. 만약에 이제 그 갤럭시 폴드도 이 고사양 카메라, 그러니까 멀티 카메라 탑재된다면은 아마 엠씨넥스가 들어가겠죠.
네. 네.
왜냐면 엠씨넥스의 실적이 는 이유가 뭐냐면 고사양 핸드폰에 당연히 들어가지만 저가 폰, 이 갤럭시 A 같은 이제 좀 가격을 낮춘 그런 그 저가 폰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가 많이 안 들어갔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저가 폰 같은 경우에도 이 멀티 카메라 들어가다 보니까는 매출이 그만큼 커진 겁니다. 그럼 당연히 폴더블 폰에도 이 고사양의 멀티카메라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그럼 당연히 엠씨넥스가 같이 들어갈 걸로 보여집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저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려보고요. 목표가를 15%까지 볼 건데요. 28,100원까지 목표가 보도록 하고요. 손절가는 2만 원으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